그 별도의 제가 질문인데 그 대표님의 어떤 그 설계하실 때 목표?
아, 네네네. 네.
뭐 이런 것들이 따로 있으실 것 같아요, 왠지.
아, 네. 아, <laughs> 네.
네.
네. 일단은 제가 설계할 때는 어, 뭐, 여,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일단은 설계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설계 모토라고 생각해요, 저는.
네. 음, 네.
그래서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좋은 설- 좋은 질문이 좋은 설계를 만든다.
네.
좋은 건축을 만든다.
오.
이렇게 좀 생각을 하면서 어, 모든 작품들을 그렇게 대하고 있거든요.
음. 네. 음, 음. 네네.
네네.
어, 그 저랑 정말 비슷한 <laughs> 방법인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저도 궁금한 게 많아야 좋은 아이디어를 만들 수 있고 또 좋은 기획도 할 수 있고 결과도 좋게 나오지 않을까.
네. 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네, 맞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질문이 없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뭐 이거 왜, 왜 이거를 내가 해야 되지?
네, 맞아요.
이거 왜 이렇게 만들어야 되지?
네네, 맞습니다.
그죠?
네, 그렇죠.
왜 우리가 공모전 강의를 만들어야 되지?
아, 그렇죠.
<laughs> 이거 학생들한테 필요하니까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
네, 맞습니다.
이런 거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질문이 계속 나와야 된다라는 거.
예, 예, 뭐, 네.
어, 역시 저랑 상당히
네. <laughs> 네. 물론 당위성도 필요하지만 그거를 어떻게 보는 관점에 따라서 같은 물건을 봐도 우리가 다른 질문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거기에 따라서 독창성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공모전 준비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주제지만 우리가 어떤 관점을 통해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다른 프로젝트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쵸. 네. 네. 음. 네. 그쵸. 아우, 훌륭하십니다.
네.